10월 1일부터 인천시 남동구 일대 도로에서 안전속도 5030 속도 하향 정책이 시행됐습니다. 도심부 제한속도를 60km에서 50km로, 주택가나 보행 위주 도로는 50km에서 30km로 낮췄습니다. 보행자 사망사고를 줄이기 위해 범정부적으로 추진 중인 정책입니다. 우리나라의 보행 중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OECD 평균의 3배가 넘습니다. 특히 보행자 교통사고는 대부분 도심부에서 일어나고 보행자 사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시속 60km일 때 85%인 보행자 사망 비율은 시속 50km에서는 55%로 감소합니다. 제동거리 역시 시속 50km일 때가 60km보다 10m 이상 줄어듭니다. 10월부터 제한속도가 하향된 구간은 백범로, 호구포로, 매소홀로, 경원대로 안쪽입니다. 구월 1, 2, 3동과 간석 1, 2동, 관교동, 주안 6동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 정책을 먼저 시행한 4곳에선 보행 사망자 수가 21%에서 많게는 75%까지 감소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시범 운영으로 정책을 보완해 안전속도 5030을 정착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환경과 관광, 문화가 공존하는 스포츠 축제 제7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가 11월 3일 아침 달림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선착순 3,000명, 아라뱃길의 아름다운 수변 공간을 바라보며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제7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에 달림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